명령조의 말투와 번잡한 흔들림으로 달콤한 꿈에서 억지로 눈을 뜬 그는 현실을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멍하게 침대에서 앉아 있었다. 그때 짧은 머리에 하얀색 투피스 유니폼을 멋지게 차려입은 여직원이 다가와 부탁을 가장한 거부할 수 없는 일방적 지시를 그에게 내리고 있었다. 그레고리 드미트로프 씨, 아쉽게도 약속된 시간이 끝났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서비스로 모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출구는 왼쪽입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사태 파악을 한 그는 자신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에서 지구함대의 총사령관으로 외계인 침략군을 섬멸하는 중이었다는 생각에 무척 아쉬워하며 입맛을 다셨다. 하지만 추가로 돈을 더 내지 않고는 빌리스에 머무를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비굴한 표정으로 담당 여직원에게 간청했다. 5분만 더 있다가 나가면 안 될까요? 23세기가 막 지나갈 무렵 지구의 모든 국가는 세계 정부로 통합되었고 조국과 민족이라는 불확실한 정의로 만들어진 추상적 개념은 사라졌다. 작은 정부가 가장 아름다운 정부라는 슬로건 아래 세계 정부는 세금 징수와 치안 유지 등의 최소한의 역할만 수행했고 자연스럽게 권력은 다국적 기업에게 넘어갔다. 다국적 기업은 소수의 배타적 카르텔을 만들어 독점적 이익을 누리는 동시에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수 있었다. 예를 들면 자동차는 토요타와 벤츠 카르텔, 스포츠용품은 나이키와 아디다스 카르텔, 전자기기는 애플과 삼성 카르텔이 지구를 장악했다. 다국적 기업은 인건비 절감을 위해 인공지능과 로봇의 근무를 대폭 늘렸고 대부분의 서민들은 양질의 일자리를 찾지 못해 일용직 노동자를 전전하거나 세계 정부에서 배급하는 열악한 구호품으로 생활했다. 다국적 기업에 소속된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 나머지 대다수 중산층은 빈민층으로 전락했다. 가난한 사람들이 급증하자 비이성적 폭동으로 재산을 잃을 것을 두려워한 카르텔은 민중을 달래기 위해 가상 현실 프로그램 빌리스를 세상에 선보였다. 사람이 누울 수 있는 침상과 그것을 강화 유리로 동그랗게 덮고 있는 캡슐 형태의 빌리스는 과거 필리핀에서 제출한 태풍의 이름을 베낀 것이다.
따갈로그어로 빠름을 의미하는 형용사로 행복한 순간으로 신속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선택된 상표였다. 컴퓨터로 만들어 놓은 가상 세계에서 사람이 실제와 똑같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의식 투사기를 개발한 것은 오큘러스와 구글 카르텔이었다. 빌리스는 출시와 동시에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신경세포의 말단, 돌기와 다른 신경세포와 접합하는 부위인 시냅스의 가상의식을 직접 투사했기 때문에 생동감과 현실성은 실제와 구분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벽했고 금전적인 여유만 있다면 고객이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그 안에 머무를 수 있었다. 다만 1년에 한 번 링거액을 통해 필수 영양분과 수분의 보충이 필요했는데 이것도 실력 좋은 간호사가 전담 관리하고 있어 고객은 중간에 잠에서 깨지 않고 계속 가상현실 속에 머무를 수 있었다. 비참하고 고루한 현실에서 벗어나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가상의 공간에 서민들은 열광했다. 카르텔은 마케팅 차원에서 출시 초반 매우 저렴하게 서비스를 제공했고 아담과 이브의 후손들은 점차 빌리스에 중독되어 갔다. 1년 후 요금 인상이 발표되자 격렬한 저항과 시민들의 인상 반대 데모가 발생하기도 했다. 하지만 과거 인도 빈민들이 화려하며 춤과 노래가 들어간 흥겨운 발리우드 영화 관람을 위해 제 몸에서 피를 빼내서 판돈으로 환상에 젖었던 것처럼 가상현실에 빠지는 사람들은 시나브로 늘어갔고 대중의 지갑은 갈수록 얇아졌다. 빌리스의 부정적인 면만 존재한 것은 아니었다. 인기가 높아질수록 마약, 술, 담배, 도박 중독자 수가 현실 사회에서 급격히 감소했는데 왜 그러냐 하면 가상현실 속에서 똑같은 쾌락을 무제한 즐길 수 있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가짜 쾌락이니 중독으로 인한 신체의 피해는 전혀 없었고 법적인 문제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었다. 드미트로프는 이미 사라진 국가인 헝가리 사람으로 부다페스트에서 건설 노동자로 겨우 생활을 유지하는 50대 초반의 남자였다. 소시적 윤기나는 생머리와 완력을 자랑하던 그도 이제는 나이 들어 탈모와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을 걱정하는 처지가 되었다. 사랑에 눈이 멀어 젊은 시절 결혼을 한 번 했지만 얼마 가지 못해 실패로 끝났고 세월이 흐른 지금은 정을 나눌 수 있는 가족도 친구도 없이 외롭게 허드렛 일을 찾아 공사장을 기웃거리는 일용직 신분이었다.
불행이 항상 그를 따라다녔던 것은 아니었다. 잘 나가던 시절 그는 다국적 기업에서 두둑한 연봉과 상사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미래가 보장된 촉망받는 직원이었다. 하지만 우연히 들른 카지노에 빠져 모든 가산을 탕진하고 신용불량자가 되어 현재는 조그마한 단칸방에서 월세로 지내는 처지가 되었고 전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은 몇 년째 연락도 없었다. 우울한 삶을 살아가는 동시대의 빈민들이 그러하듯이 그는 빌리스에 푹 빠져 있었는데 심지어 자신을 아라비안 나이트의 샤리아 왕이라고 생각했다. 왕비의 부정에 충격을 받아 매일 밤 처녀와 잠자리를 하고 날이 밝으면 그 처녀를 죽이는 샤리아 왕은 셰에라자데가 시집와서 밤마다 흥미진진하고 에로틱한 이야기를 끝맺지 않고 계속하자 설화의 결말이 궁금해 그녀를 천일이나 죽이지 못했다. 가상현실 빌리스가 그에게는 셰에라자데가 들려주는 끝이 없는 이야기였던 것이다. 푼돈이라도 생기는 날에는 그는 어김없이 걸인들로 가득 찬 다뉴브강 세체니 다리를 건너 빌리스 센터를 찾았고 돈이 떨어지면 활기 없는 표정으로 좁은 단칸방으로 돌아오는 생활을 반복하곤 했다.